오늘 허림 시인님 시비 제막식이 있었는데요. 여기는 마중길 정상입니다. 어, 날씨가 너무 추워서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전 머리가 얼었어요.
<laughs> 우리, 우리, 우리 최산 회장님께서는 머리가 다 얼으셨대요.
뇌가 얼어가지고. 아, 어, 뇌가 얼었어요.
어떡하면 좋아요.
아주. 아유.
오늘 이제 마중 시비하고 저 밑에 저 연리지 비가 있는데 두 가지 제, 두 비에 대한 제막식을 어, 거행하겠습니다. 먼저 축하 행사로 시낭송이 좀 있겠습니다. 채미영 선생님.
반갑습니다. 추우시죠? 제가 입이 얼어서 발음이 안 될 것 같아요. 저도 도사곡에 들다 허림. 모래가 많아 도세우리라 했다. 물살에 실려온 모래가 도사곡이다. 뒷고개를 넘어 곤드레 들면 왠지 도원에 든 듯하다. 앞으로는 곡강이, 뒤로는 깎은봉 능선이 정든에 문득 얼싸안은 마을. 하룻밤 자고 나면 내 몸에 생기가 돌고 산수의 목소리가 등에 다르듯 보리골, 동장골, 부드레골, 질골, 사시락골, 무태골, 영산골, 느세울 도두개벽골, 큰골, 산의 그리움이 메아리친다. 고개는 왜 그리 많은가? 석창고개, 돌골고개, 노루목고개, 미세울고개, 선앙고개, 뒷고개, 불통고개. 고개 넘어 누가 사는지 그리운 사람을 품고 있다. 봄이면 꽃마중하고 가을이면 바람마중하는 풀잎의 노랫길. 산다는 건 그리움을 찾아가는 향수다. 살려고 산 넘고 물 건너온 도사곡길. 다시 그리워 마중을 간다.
정정하겠습니다. 하얀 기다림 시를 낭독해 주겠습니다.
하얀 기다림.
기다림은 고독이 아니다. 누군가를 향유하지만 반드시 사랑일 필요는 없다. 고독에 길들여지면 눈물은 사치가 지고 기다림만이 남는다. 돌아올 누군가가 있다는 믿음, 그것 하나로 날들은 이어진다. 기다림은 결국 사랑이 눈물로 변하는 일, 체념으로 바뀌는 일, 무수한 편지들이 쌓여 하얀 기다림이 전설이 되고 사랑의 흔적만 남는다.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 날씨가 굉장히 좀 쌀쌀한데요. 아, 춥다고 표현해야죠. 그래도 여기 핫팩이랑 따뜻한 차가 준비되어 있어서 예, 마음이 좀 따뜻해지는 느낌입니다. 오늘 아침 일찍 이렇게 많이 모이시느라고 고생 많으셨어요. 저희 허림 선생님의 마중 시비 오늘 그 제막식에 모두 참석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장날이라. 가판대 위엔 온갖 만물상이 벌어지고 월남치마, 몸빼바지, 누비 이불, 나일론 베개, 먹으면 힘이 불끈 솟는다는, 아랫도리 축축해진다는 몸보신 보약, 파리처럼 사람이 꼬이는 인기 많은 생선마당, 눈으로만 보고 가는 무심한 남자, 썰물처럼 왔다 가는 장마당 뒷골목, 짜장면 대신 막걸리 한 사발로 허기진 속을 달래고 덜컹이며 실려온 비깃한 삶, 스티로폼 속 상자 속 숨죽은 바다가 짓눌린 밑바닥 장마당에 거품처럼 이는 생. 장날, 장날이라. 먹고 살자 이놈의 세상. 감사합니다.
동심으로 돌아가 보실까요? 새들의 목욕탕, 오창화, 다 찌그러진 냄비, 밤새 내린 비, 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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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찰랑. 아침 나절 박새가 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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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폴짝.
찌빠꾸 찌빠꾸 날아와 푸르 푸르륵 푸르 푸르륵 목욕하고 벚나무에 앉아 털을 말린다. 물이 너무 차가웠나? 아침 햇살 목욕탕물 데우고 있다.
다음은 마중길을 문화의 길로 만들어주실 최인식 한국미술협회 홍천군지부장님과 고성현 작가님, 김영희 작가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다음은 찾아가는 순수봉사단체 마중의 강신재 대표님과 회원 여러분 참석해 주셨습니다. 다음은 수타사 신도의 민병화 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또 강원일보 신춘문예 시가 당선된 이후 지금까지 홍천에서 글을 쓰고 있습니다. 시집으로 첫 시집 신갈나무 푸른 그림자가 지나간다를 낸 이후 열 권의 시집과 산문집 보내지 않았는데 벌써 갔네가 있습니다. 가곡 마중은 이천십사 년 비목 가곡제에서 일 등상을 받았으며 국내외의 성악가들과 음악 애호가들이 즐겨 부르는 국민 가곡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고등학교 검인정 교과서, 음악 교과서에 가곡 마중이 실려 있습니다. 다음은 유순의 시낭송가의 마중시 낭송이 있겠습니다.
사랑이 너무 멀어 올 수 없다면 내가 갈게. 말 한마디 그리운 저녁 얼굴 마주하고 앉아 그대 꿈 가만가만 들어주고 내 사랑 들려주며 그립다는 것은 오래전 잃어버린 향기가 아닐까. 사는 게 무언지 화무무타니 그리워지는 날에는 그대여 내가 먼저 달려가 꽃으로 서 있을게.
사랑이 너무 멀어 올 수 없다면 내가 갈게. 말 한마디 그리운 저녁 얼굴 마주하고 앉아.
그대
가만 가만 들어주고 그 사랑 들려주며 그립다는 것은 오래전 잃어버린 향기가 아닐까.
사는 게 무한지 아무 못하니 그리워지는 날에는
그대여 내가 먼저 달려가 꽃으로 서 있을게.
그립다는 것은 오래전 잃어버린 향기가 아닐까.
사는 게
사는 게 무한지
아무 못하니
그리워지는 날에는 그대여 내가 먼저 달려가 꽃으로 서 있을게.
꽃으로
서 있을게.
청산에 살려야지.
나는 숲으로 고지 정산에 살으리라.
바람이 손을 놓아요 늘 앞에 나섰더니 서서한 머리에 하늘이 구름을 벗어나고
마, 많이 나오셨죠? 피디님이십니다.
아, 이럴 줄 알았어. 호랑이 한 마리 들고 오는 건데. 아마 어딘가에 숨어 있을 것 같아요. 호랑이가.
네, 반갑습니다. 어, 제가 어제 소식을 들었는데, 어, 마중이 그 베이징 대학교 음악대학교 성악가의 그 외국곡으로서 그 시험에 드는, 시험 볼 때 그, 그 지정곡으로 다 그 선정이 됐답니다.
이쪽으로 오시라. 우리 옆, 어, 조금 더.
홍천에서 그래도 열심히 하시는 나무발자국 회장님 오셨습니다.
옆으로 조금 더. 어, 네, 네, 네.
네. 이 행사가 있기까지 에, 정말 고생 많이 하시는 분이 한 분 계십니다. 도사홍리 이장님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
어, 그리고 어, 제가 이 일을 하다 보니까 마중의 홍보 대사님 한 분 계셔요. 예, 네파 홍천점 대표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네. 어, 그리고 또 저랑 같이 이제 홍천학 연구소에서 그 홍천에 대한 어떤 연구 활동을 가장 왕성히 하신 노원두 선생님 앞으로 좀 잠깐만. 예, 예, 예. 그, 그 홍천에 대해서 저보다 더 잘, 이제, 이제도 저보다 더 잘 아십니다. 예. 이상돈 선생님 소개 한번 하려고 꽃다발까지 준비했어요. 어디 있어, 꽃다발? 예. 여기에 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상동 선생님의 어떤 글씨가 굉장히 단아하고 예쁩니다. 그래서 이상동 선생님한테 제가 꽃다발 하나 이따가 뭐 줘야 돼? <laughs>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어, 아무래도 여러분 모두가 홍천을 어떤 문화가 있는 문화, 문화가 있는 고장, 문화가 있는 어떤 글을, 길을 만드는데 한 사람 한 사람 모두가 다, 어, 홍보 대사가 되어서 같이 홍천의 아름다움을 널리 알릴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고, 고맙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어, 약간 이쪽으로 약간 더 옆으로 갈까요? 하나, 둘, 셋. 예. 박근식 대표는 안 웃는 게 더 예뻐요. 네, 태안반점 사장입니다. 네. 예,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셋, 둘, 하나 하면 큰 박수 부탁드리면 되겠습니다. 지금부터 마중시 제막식을 거행하겠습니다. 셋, 시선은 저쪽에 봐주시고요. 셋, 둘, 하나. 네. 글씨 너무 아름답죠? 네네네. 네. 네. 그리고 요거 하신 분들 이쪽으로 서주시면 사진 한번 찍고 단체 사진 찍겠습니다. 네. 예, 그쪽으로, 아니, 그리고 나머지 분들, 예, 알겠습니다. 나머지 분들 이쪽에 이렇게 다 같이 서주세요. 여기 좀 앉으셔. 기분 좋은 말, 네, 참 잘했어요. 네, 네. 되었습니다. 서로 박수 치시고요. 네네, 내려가. 저 기념품을 잠깐만요. 한 가지 말씀드릴게요. 자동차 타고 오신 분들은 도사곡리 마을로 가시면 되고요. 아, 아, 아. 아니지, 이렇게 가면 되고, 나머지는 여기서 걸어가시면, 여기서 걸어가시면.
선생님!
이거 없이
아니, 시가 좀.
네네네네.
서로 정말 좋아하는 걸까? 이런데 이렇게 붙어버렸으면 어떡한데.
음.
아, 빨리 가세요. 식사해야 돼.
아줌마 같이 돌아가다가 다시 나와서.
식사하셨어요?
우리 이쪽으로 넘어왔어요.
어디로?
저 남면으로 해가지고.
거기.
네.
식사하세요, 식사.
식사.
세계소 감독님은 어디 계세요?
오늘 고생하셨어요.
아유.
카페 아니면 커피, 콩.
예.
우리나라는 모든 온천이 다 파면 온천이 너무
아니, 그 앞에 그
이제 다 내리, 내려야, 내려 저부터 크기 안에서.
더 좋은 거는 중요한 중요한감의 딸이었어요.
나오는 골짜기 도사고니 마을에
그렇구나.
나라에서 관리하는 건데 더 중요한
숨은 지명들이야.
얘 내려올 동안?
응. 또?
대적 광정에 비로자나불을 모셨는데
아, 두 개, 세 개 내릴 땐 이러면 되는 거예요?
그럼.
다포가 너무 한국의 시베리아 호랑이는 다 보셨을 거 아니에요, 그죠?
나는 나 다큐로 봤어요. 굽지 않아도 되나요?
어, 고동현 선생님의 작품은 보셨나요?
이건 괜찮아요.
아,